안녕하세요. 조은미싱입니다. 이번 오월달 또 힘든 일도 많았는데 또 기쁜 일이 와서 독자분들한테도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. 조은미싱 이제 고객님께서 조은미싱의 서비스를 요청하신 게 있어요. 정확히는 조은미싱에서 구매하신 재봉기는 아닌데 이제 기존 구매처에서 서비스를 못 받으셔서 조은미싱 쪽으로 연락을 주셨고, 또 제가 이제 응대를 하면서 저렴한 가격으로 서비스를 좀 도와드리게 됐거든요. 너무 고마워하시면서 또 선물을 주셨다고 하더라고요. 저희 기사님이 가지고 오셨는데 고객님께서 직접 만드신 빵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이걸 또 개수도 넉넉하게 여섯 개 정도 챙겨주셔서 저희 직원분들이 하나씩 다 먹을 수 있게 되었어요. 오월 가정의 달이기도 하고 한적할 땐 한적하고 바쁠 때 바쁘거든요. 그래서 또 잠깐 여유가 있을 때 이런 소소한 기쁨을 느낄 수 있어서 독자분들께도 전달을 드리고 그 고객님께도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. 다들 행복하세요.